다 같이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85편입니다. 시편 85편 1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시편 85편 1절부터 끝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나누어서 교독하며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함께 봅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85편 말씀을 봤습니다. 오늘 85편 말씀은 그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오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70년 동안 노예 종살이를 하였고, 그리고 해방을 맞이하여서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옵니다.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70년 나가 살던 그 종살이 하던 땅을 벗어나서 집으로 돌아온다, 고향 땅으로 돌아온다, 하나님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다고 할 때에 그들이 얼마나 기뻤을까요?
우리가 좀 상상을 해보면 대열을 이루고 고향을 향해 돌아오는 이들의 모습이 환하게 웃기도 하고 어찌 보면 막 울기도 하고 어쩌면 그런 모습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올 거예요. 그들의 모습을 오늘 1절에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자, 1절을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라고 했어요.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다. 근데 그 앞에 보면 1절 처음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라고 했어요. 돌아오면서 어떤 생각을 했는가 하면 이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고향 땅을 밟게 되었다. 그리고 기뻐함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자, 그러면서 2절에 보면 2절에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2절에 보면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그랬습니다. 어떻게 돌아올 수 있었습니까? 1절에서는 주님의 은혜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2절에는 주님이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노래하는 것과 같아요. 이들은 알고 있어요. 우리가 왜 포로가 됐는지, 우리가 왜 그들의 종살이를 해야 됐는지, 왜 우리 민족이 망해야 됐는지 알고 있어요. 죄 때문인 걸 알아요. 그래서 돌아오면서 하나님이 드디어 우리의 죄를 다 덮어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돌아올 수 있었구나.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3절에는 이렇게 노래하고 있어요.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그랬어요. 주님이 분노하셨죠. 죄 때문에. 그거를 거두셨다. 진노를 돌이키셨다. 그러니까 우리가 돌아올 수 있었다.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진노에 대한 말씀 쭉 이제 4절에도 5절에도 얘기하고 있고요. 6절에 가면 이렇게도 노래하고 있죠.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다시 살리셨다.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그랬어요. 다시 살리셨음을, 7절에도 구원하셨음을 노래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돌려보내셨어요. 포로 생활하던 곳에서 돌려보냈어요. 왜 돌려보내셨어요? 은혜를 베푸셔서 돌려보냈어요. 어떤 은혜인데요? 죄를 덮어주셨어요. 주님이 분노하셨는데 분노를 거두셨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셨는데 진노도 거두셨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마음으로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어찌 보면 이 돌아온다는 것을 오늘 우리가 우린 뭐 포로 생활하다 돌아오는 뭐 이런 어떤 역사적인 상황 속에 있지는 않다고 할지라도 어찌 보면 우리는 죄의 노예로 살았죠. 죄에 묶여 살았죠. 그런데 그런 우리가 돌아오게 되잖아요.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잖아요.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되었잖아요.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은혜로. 주님이 내 죄악을 덮어주셔서, 주님이 나를 바라보시며 분노하시고 진노하실 수 있지만 주님이 다 거두셔서, 주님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해주셔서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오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로 오늘도 주님 앞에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은혜 베풀어 주셔서 내가 주님 앞에 있을 수 있다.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내가 주님 앞에 기도도 할 수 있고 주님 앞에 찬송하고 예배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기억하고 우리가 그 은혜에 감사할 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주님이 주신 더 큰 은혜를 받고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8절에 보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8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뭘 말씀해요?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그랬어요. 화평을 말씀하셨어요. 화평. 지금까지 화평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화평한 거죠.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그랬어요. 다시 포로 생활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다시 사탄의 노예로 돌아가지 말지어다. 주님 앞에 왔으니 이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화평을 누리게 되기를 바라는 이 마음을 볼 수가 있죠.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10절과 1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참 멋있어요. 10절, 11절에 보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인애와 진리가 만난다는 거예요. 또 의와 화평이 서로 입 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그랬습니다.
참 인애라고 하는 것, 인애와 진리가 만난다. 인애라고 하는 건 사랑이잖아요. 진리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이 만나는 거예요. 굉장히 아름답죠. 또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의라고 하는 것은 약간 어떤 의미인가 하면 이렇게 심판의 의미가 좀 담겨져 있잖아요. 공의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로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할 때면 이게 좀 무서운 말씀이기도 하죠. 하나님이 공의로 우리를 다스리신다 그러면. 근데 그것과 함께 화평이 입맞추었다. 화평은 무섭진 않잖아요. 예, 화평은 이렇게 좋은 거죠. 이렇게 화목한 모습이죠. 의가 굉장히 칼과 같은 것이라면 화평은 굉장히 이렇게 따뜻한 것이죠. 우리가 그 중요한 가치라고 이야기할 때 자유와 평등을 얘기하는데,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이 같이 어울리는 것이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어려운 개념이에요. 자유와 평등은 약간 어울리기가 사실 논리적으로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어우러질 때, 자유와 평등이라고 하는 것이 어우러질 때 거기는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와 있는 인애와 진리가 만나는 세상, 그리고 공의와 화평이 서로 만나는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이 오기를 꿈꾸는 것이죠. 천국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포로 생활하면서 너무 어려웠어요. 고난 중에 있었어요. 근데 지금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왔어요. 돌아와서는 어떤 세상을 꿈꾸느냐? 천국을 꿈꾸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지배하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아름다운 세계를 꿈꾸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가 땅에서 솟아나고 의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이런 아름다운 세상을 꿈꾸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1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그랬어요. 좋은 것을 주신다. 참, 예. 그래요. 포로 생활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천국을 꿈꾸면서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실 거야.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실 거야. 이렇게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이런 한편의 그림 같은 또 그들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마음과 그런 뜻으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라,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시리라, 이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하며 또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이끌어내시고 사탄의 종노릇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악한 권세가 우리를 더 이상 지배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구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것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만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정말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리라는 믿음으로 오늘도 힘있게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도록 주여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기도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마땅히 구해야 될 것들을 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하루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있습니다. 주시옵소서. 주옵소서.